LA 총영사관이 민원실의 운영과 환경을 대폭 개선해서 7월부터는 보다 편리해진 민원 서비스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총영사관은 그동안 방문 인원과 전화 상담을 같은 직원이 동시에 담당하던 현행 구조를 개편해서 전화 전담 요원을 배치함으로써 민원인들의 전화 연결이 한결 빨라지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민원 창구도 단순화해서 민원인들이 창구를 옮겨 다닐 필요 없이 같은 창구에서 일괄 처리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여권과 임시여권, 국적, 비자, 병역, 그리고 재외국민 등록과 영사 확인 등 5개 분야로 세분화되어 있던 민원 창구를 법무와 여권 두 가지로 통합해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영사관 측은 업무를 통합하게 되면 담당 행정원들이 업무 분야가 넓어져 재교육을 실시하지만 민원인들 입장에서는 훨씬 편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동안 여권 창구 세 군데서만 설치됐던 대기 순번 번호표 시스템을 앞으로는 모든 민원 창구로 확대해 창구 앞에서 일일이 줄을 서서 기다리던 불편도 해소하게 됐습니다. 또한 총영사관 입구에 설치된 보안 검색 시설을 민원실 안쪽으로 이동을 해서 보다 넓은 진입 공간이 확보됐습니다. 환경 개선 작업은 이달 말에 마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민원실 환경 개선을 위한 비용은 올해 민원실 환경 개선을 위해 정부에서 배정한 예산에다 공간 내 가용이 가능한 예산 이동, 그리고 추가로 영사관 측이 정부에 신청한 예산까지 확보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